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캠핑장에서 언박싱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캠핑장에 <laughs> 이렇게 한 트레이가 왔습니다. 트레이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왔는데요. 이 아가들은 꽃동산 다육에서 온 아가들입니다. 거의 무조건 오천 원 아가들이 많습니다. 어떤 아가들이 있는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쁩니다. 세상에 요즘 아침 저녁 찬바람이 불어서 아가들이 정말 하루가 다르게 몰라보게 예뻐지는 아가들 많습니다. 어떤 아가들인지 볼게요. 앞에서부터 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환엽 로망이에요. 요 환엽 로망 정말 엽성이 이렇게 환엽 스타일로 되어 있는 아가는 처음 봤습니다. 제가 환엽 로망은 여러 번 소개시켜 드리긴 했는데요. 잎장이 이렇게 커요. 제 엄지손톱만 합니다. 깜짝 놀랐죠. 완전 둥글둥글 넓적넓적하고요. 어, 요 아이는 잎장이 안쪽으로 살짝 오므라들어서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요 환엽 로망, 요 아가 오천 원에 온 거고요. 와, 요 아가 옆에 아가 넣다가 다칠까봐 잘 뺐습니다. 요 아이는 키스미 군생이에요. 키스미 군생 색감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럽, 사랑스럽습니다. 요 키스미는 어, 꽃동산 다육에서 지난번에 저도 하나 데려다가 분갈이를 해줬는데요. 그때 한여름에 분갈이 해준 것 같은데요. 그때는 잎장이 이렇게 안쪽에 옥빛 있잖아요. 이런 빛감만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분갈이 해준 키스미도 지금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재배농가에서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옵니다. 완전 사랑스럽죠? 이런 맛에 키스미를 키우지 않나 싶습니다. 어쩜 이렇게 기온 반응, 변화에 금세 반응을 하는지 너무너무 예쁩니다. 어, 말 나온 김에 지난번에 제가 분갈이 해줬던 키스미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요 아이입니다. 제가 한여름인 줄, 한여름이라고 생각했는데 날짜가 보니까 구월 십육일이네요. 한 사십여일 전에 어, 제가 분갈이를 해준 것 같습니다. 그때 완전 옥빛이었는데요. 저의 키핑장에서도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너무 사랑스럽죠? 저 이제 키스미 군생이 이제 두 개가 되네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처음에 요 아이 데려오면서 요 아이가 언제 이렇게 물이 드나 했는데요. 거의 한 달 반 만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더니 깜짝 놀랄 일이죠. 완전 사랑스러운 키스미입니다. 너는 이쪽에 다시 가 있고, 어, 이쪽에 화분이 큰 게 있네. 이 아이는 레드베리입니다. 따글따글 레드베리, 완전 산딸기 같죠? 이 아가 지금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 레드베리는 잘못 키우면 막 웃자라 갖고 목대가 쑥쑥 올라오기도 하는데요. 이 아이 재배농가에서 정말 잘 키운 것 같습니다. 색감도 예쁘고 완전 따글따글한 요 레드베리, 요 아가도 오천 원인 거고요. 다음에 요 아이 대박입니다. 요 아이는 미싱유예요. 요 미싱유는 지금 제가 어, 쌍두로 골라오긴 했는데요. 어, 쌍두 반 외두 반 그랬습니다. 요 아가가 오천 원이에요. 가성비 너무 좋죠. 어, 요 미싱유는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을 때도 오천 원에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아가인데요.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가가 오천 원에 입고가 돼서 완전 신나지 않나요? 색감도 너무 예쁩니다. 완전 백분감 있으면서요. 고급스러운 이렇게 색감으로 살구 살구 복숭아 느낌? 이런 느낌으로 물이 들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미싱유 얼큰이에요. 제 주먹이랑 비교하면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 아가랍니다. 다음에 요 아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가는 샤몽이에요. 샤몽이라는 어, 신품종인데요. 저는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요 아가가 어떻게 물이 드나 하고 봤더니 요 아가도 지금 이렇게 어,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 있잖아요. 좀 더 진한 핑크 다홍색으로 물이 드는 아가더라고요. 얼큰입니다. 잎장도 많고요. 촘촘하고 그렇습니다. 요 예쁜 샤몽 요 아가도 오천 원에 입고가 됐고요. 제가 알기로는 요 아가도 가격이 꽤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이번에 꽃동산 다육 사장님이 착한 가격으로 요 아가를 선보이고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와, 여기 좁아서 넌 나와 있어야겠다. 다음에 요 아가는 스노, 타이니 버거, 타이니 버거입니다. 타이니 버거 요 아이는 이렇게 어, 파스텔 보라 느낌으로 물이 드는 아가예요. 잎장 짤뚱해져서 너무너무 귀여운 요 아이 국민 다육 중에 국민 다육이고, 요 아이는 옛날부터 정말 꾸준하게 사랑받는 다육이 중에 하나, 요 타이니 버거입니다. 색감 어, 파스텔 보라 빛감으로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가고요. 다음은 빅토리입니다. 어우, 전화가 와서 영상이 끊겼네요. 요 빅토리의 매력은 이렇게 그림 물감을 흘리는 것처럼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어, 물이 드는 게 이 아이의 특징이랍니다. 요 빅토리는 저도 왕초보 때부터 키웠었던 아가가 있는데요. 정말 순둥순둥하게 잘 자라고 어, 그렇습니다. 병충해도 없고 잘 자라고 색감도 예뻐져요. 지금 요, 이런 빛감인데요. 한겨울 되면 더 라인도 진해지고 살짝 백분감까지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크는 요 빅토리 요 아가도 오천 원이랍니다. 다음에 어우, 얼굴 다쳐. <laughs> 다음에 요 아가는 미리네예요. 요 미리네는 까망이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까망이 중에서 조금 밝은 보라로 물이 드는 그런 아가죠. 요 아이 구 센티미터 포트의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얼큰이 미리네가 오천 원으로 왔어요. 가성비 너무 좋죠. 요 아가도 이렇게 예쁜 빛감과 살짝 보라색 있으면서 백분이 있어서 더욱 사랑스러운 요 아가 미리네랍니다. 다음에 요 아가는 플라밍고예요. 대박! 플라밍고 너무 예쁘죠? 세상에 이런 빛감이에요.
손톱 보세요. 장난 아니죠? 요 플라밍고 요 아가는 원래 가격이 최소 팔천 원, 만 원 이렇게 판매해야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이번에 꽃동산 다육 사장님이 무조건 오천 원 코너에 선물 같은 가격으로 준비해준 플라밍고입니다. 너무 예뻐요. 구 센티미터 포트를 꽉 채워서 사이즈도 좋아요. 대략 한 십일, 이 센티미터 이렇게 합니다. 지금 살짝 보니까 어, 요 아이 촬영할 때는 조금 아침에 이슬을 맞아갖고 제대로 못 봤는데 지금 이렇게 다 말리고 나서 보니까 왠지 삼방금이 있는 듯한, 어, 금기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되네요. 요 플라밍고 요 아가 오천 원 정말, 어, 러블리가 강추합니다. 너무너무 예쁜 아가예요. 다음에 요 아가는 파드마입니다. 요 파드마, 어, 파드마 그동안 제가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런 녹빛 있는 파드마는 또 처음 보는데요. 그동안 제가 본 파드마는 조금 물이 들어서 조금 인디안, 인디안, 어, 인디안 황색 아니면 보라 이런 느낌? 자주와 황색과 중간쯤 되는 그런 느낌이 많았었는데요. 요 아가 색감 너무 예쁩니다. 손톱 색감 라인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 처음에 보고는 파드마가 아닌 줄 알았어요. 이렇게 예쁜 파드마도 있구나 했습니다. 색감 진한 아가도 예쁜데 이렇게 색감이 덜 물든 파드마도 이렇게 예쁘다는 걸 이번에 알았답니다. 이 아가도 오천 원 있고요. 다음에 이 아가는 크레용이에요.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정말 크, 빨간 크레용으로 색칠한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이 아이도 얼룩덜룩하게 이렇게 물감 들듯이 물이 들어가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가예요. 이 아가도 작년에는 제가 만 원에 소개를 해드렸었던 것 같은데 이 아이도 이번에 가성비 좋게 오천 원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색감 너무 예쁜 새빨간 빨간 크레용 같은 이 아가 오천 원이었었던 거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라벤더 로즈입니다. 요 라벤더 로즈는 예전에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을 때도 제가 칠천 원 이렇게 소개를 했었, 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요. 이 아이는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의 사이즈도 좋고요. 좌우로 이렇게 아가도 달고 있는 이 아가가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 정말 라벤더 빛감으로 물이 들지 않나요? 이름 너무 잘 지은 것 같습니다. 여성도 통통하고 화녀 스타일이고요. 가성비 너무너무 좋습니다. 요 라벤더 로즈는 정말 꼭 데려다가 키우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촬영을 했다 나간 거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아라베스크예요. 요 아라베스크는 푸르게 물이 드는 다육이에요. 지금도 어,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 이 아이가 전반적으로 요 녹빛이 없어지고 새빨갛게 물이 드는 다육이 중에 하나거든요. 요 아가도 여름에 살짝 물이 빠졌다가 이렇게 기온차가 나면 이렇게 금세 물이 들어오는 아가예요. 요 아라베스크도 가격 좋아졌습니다. 요 아가도 오천 원인 거고요. 그리고 요 아가는 아리엘입니다. 요 아리엘은 제가 볼 때마다 하나씩 담아오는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니까요.
아리엘 지금 제가 데려다 놓고 아직 분갈이 못한 아리엘도 있습니다. 나중에 한꺼번에 모아서 합식을 해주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쁜 아리엘을 자꾸자꾸 담아오고 싶은 아리엘인데요. 이 아이는 좀 더 핑크색이 더 강한 것 같죠? 완전 백분감 있으면서 사랑스러운 요 아리엘, 요 아가도 오천 원 하는 거고요. 자, 다음에 이 아이는 여신입니다. 푸시케 쌍두. 푸시케 쌍두가 오천 원이에요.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요 푸시케는 정말 작년에는 얼굴 하나에 만 오천 원, 만 사천 원 이렇게 제가 소개해 드린 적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 사이즈도 좋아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넘쳐갖고 사이즈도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한 십 센티미터 이상 하는 것 같죠? 사이즈도 좋은 요 까망이 푸시케예요. 가운데 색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와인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어, 푸시케 쌍두 오천 원이었었던 거고, 다음에 이 아이는 플로리디티, 어, 플로리디티 외두입니다. 요 외두, 음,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어, 요 외두가 하나 옆에 하나 더 붙어있는 커다란 얼굴 쌍두는 만 이천 원 그렇습니다. 지금 꽃동산 다육에서 그렇게 판매하고 있는데요. 워낙 플로리디티가 색감도 예쁘고 아가자구도 잘 답니다. 이렇게 아가자구 붙어있는 아가 골라왔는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어, 얼큰이 외두도 조만간에 자구를 다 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플로리디티 데려다가 키우는데 자구를 열 몇 개 단 아가가 있거든요. 요 아가가 그렇습니다. 자구도 잘 달고요. 이렇게 순둥순둥 색, 어, 잘 크고 색감도 너무 예뻐서 꾸준하게 사랑받는 아가인데 요즘 가격도 정말 좋아졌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얼큰이 아가가 팔천 원, 그리고 얼큰이 쌍두는 만 이천 원 그랬답니다. 다음에 요 아가는 사과꽃이에요. 사과꽃. 사과꽃이 손톱이 빨개지고 있습니다. 요 사과꽃 오천 원이에요. 어, 너무 가성비 좋죠. 요 사과꽃은 정말 맨 처음 나왔을 때는 얼굴 한 개에 외두에 이만 원씩 판매를 했었던 사과꽃인데요. 요즘 이렇게 가성비 너무너무 좋습니다. 요즘 군생도 요즘은 이만 원 안 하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큰 사이즈의 군생도 가격이 착해졌고요. 이렇게 아가자구 뽀글뽀글 나오고 있는 아이가 오천 원이에요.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꽃동산 다육 사장님 능력자 맞지 않나요? 이렇게 예쁜 아가를 오천 원에 데리고 왔답니다. 다음에 요 아가는 센세이션입니다. 요 센세이션, 얼큰이 센세이션 보고 <laughs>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큰 센세이션은 또 처음 봅니다. 보통 센세이션은 조금이 종자포트 아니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아가들이 외두로 많이 나오는데요. 요 아이 지금 십 센티미터 포트예요. 자그마치 십 센티미터 포트에 얼큰이로 되어 있는 요 센세이션. 요 센세이션은 이렇게 엽성이 환여스타일이면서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아가인 거고요. 어, 국민 다육이죠. 옛날부터 꾸준하게 사랑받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센세이션인 거고요. 다음에 다음에 이 아이 오란씨 군생입니다. 요 오란씨 군생 만 이천 원인데요. 요 오란씨는 정말 오란, 오, 어, 주황, 주황, 주황 빛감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가예요. 오란씨, 어, 생각이 나려나 모르겠지만 오란씨 음료가 있었잖아요. 그런 빛감으로 물이 들어갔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가인데 이번에 이렇게 군생이 착한 가격에 입고가 되었습니다. 어, 작년에도 제가 오란씨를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훨씬 가격이, 어, 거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이 아가 이렇게 군생 다육이가 만 이천 원으로 왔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너무 독특하게 생겼어요. 꼭 거북이 같은 느낌? 어, 여기 앞에 머리가 있고 등이 있는 듯한 <laughs> 이런 느낌입니다. 이 아이 촬영하면서 너무 웃겨갖고 이 아이 제가 데리고 왔는데요. 이 아이 색감 오렌지 빛감으로 물이 들면 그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이 아이는 얼큰이 아마빌레입니다. 아마빌레 완전 뚱땡이 얼큰이 아마빌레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죠. 이 아가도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 이 아이는 어, 핑크색으로, 핑크 살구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가죠. 이렇게 사이즈 좋은 얼큰이 아마빌레는 또 처음 봤습니다. 제가 아마빌레 쪼꼬미 포트에 있던 아가들을 합식도 해줬었는데요. 이렇게 사이즈가 크게 자라는지 몰랐습니다. 저는 화분에다가 쫀쫀하게 심어놔서 그런지 아가가 막 커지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 아마빌레 이렇게 얼큰이로 있으니까 하나만 있어도 굉장히 귀티나 보이는 그런 아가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꽃동산 다육에서 온 예쁜 아가들 거의 오천 원이었었죠. 지금, 어, 요 키스미랑 그리고 요 아이 플로리디티 오란씨만 빼고 전부 다 무조건 오천 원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가성비 좋고, 어, 예쁜 아가들 언박싱 마치고 저는 분갈이 열심히 하러 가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